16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6번 문제는 우선 프로젝트부터 새 프로젝트 컨트롤 V. 저는 여기 옆에서 복사를 해와가지고 이름을 바로 넣었는데 이름 바로 넣으시면 돼요. 아무거나 자기가 원하는 저장하고 싶은 이름. 시리즈 종류 XGB, 그 다음에 종류도 자기 모델 확인하시고요. 확인. Alt 1번 눌려서 IO 파라미터 먼저 설정하라고 했어요. 꼭 먼저 설정하세요. 그 다음에 New Program Alt 1번 컨트롤 눌려서 휠 마우스에서 저는 화면을 좀 키울게요. TMR을 응용하는 문제인데 P0가 누르면 순차 점등이 되죠. 2초 있다, 3초 있다가 점등이 되고, 0, 맨 처음에 누르자마자 바로 점등이 되고 3초 있다가 소등이 되죠. 3초 있다가는 P21이 점등이 되고, 그리고 6초 있다 소등이 되고, 6초 있다가 P22가 점등이 되고, 9초 있다가 P22가 소등이 되고, 그리고 9초 있다가 P23이 점등이 되고, 그 다음에 P 12초 있다가 P23이 소등이 되죠. 소등이 되고 그 다음에 0하고 지금 똑같죠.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하고 똑같죠. 그러면 P20은 나중에 P23이 소등이 되고 그 다음에 처음하고 똑같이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무브를 돌리면 반복을 잡아주면 되겠죠. 반복을 잡아주면 돼요. 그리고 P1이 누르는 시점에서 지금 이거 지금 3초 들어오고, 그죠? 3초 들어왔죠. 그럼 여기도 3초가 들어와야 되는데 P1이 눌렸단 말이죠. 눌리면 멈췄죠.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한 1.5초를 갔어요. 그럼 멈췄단 말이죠. 그럼 P1이 누르면 멈추고 있다가 P1이 뗀 시점에서 좀 다시 또 남은 시간 1.5초 갔다가 밑으로 떨어지죠. 그거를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2가 누르면 리셋이 되고요. P1은 누르면 일시정지되고 출력이 끊어지죠. 그죠? P1이 누를 때마다 멈추죠. 여기는 좀 길게 눌렸죠. 여기는 1초 동작하고 계속 멈춰 있다가 2초, 3초 되니까 밑에 게 또 떨어지죠. F3, P, 잠깐만요. 설명문을 하나 적고 F3, P0가 눌려지면 그 다음부터 뭐가 동작이 되니까 얘를 무조건 자기 유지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Shift F3, M0로 자기 유지를 잡았어요. 그럼 M0가 동작이 되면 타이머가 12초 타이머가 이렇게 반복이 돈대요. 그러면 M0가 동작이 되면 TMR T0 120초. 왜냐면 스위치가 P1이 눌리면 여기가 뭐 멈추고 끊기고 하죠. 그거는 TMR 타이머가 최고입니다.
TMR 타이머를 쓰면은 이 스위치가 멈추고 끊는 거를 구현하기가 편해요. 그러면 T0가 동작이 되면 우선 반복을 잡아줘야 되겠죠. 0에서 12초 하고 나서 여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죠. 그러면 move <clears throat> 0으로 돌려라. 뭐를? T0를. 그럼 0초로 돌리면은 계속 자기가 반복이 잡혀요. 이게 반복이 계속 돼요. 그때 얘 출력을 하나씩 내보내면 되겠죠. 비교문으로. F10 크다. T0가 0일 때 켜지죠. 얘는. 그리고 12초 안에 얘는 3초 되면 꺼지죠. F10 작다. T0가 3초 되면 꺼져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돼요. F9 P20 이 출력이 나가죠. P22. 그리고 얘는 3초에서 6초죠. 여기서 Shift 방향키로 3번 컨트롤 C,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분에서 컨트롤 V. 그리고 두 번째는 3에서 6초, 3에서 켜지고, 그러면 앞에 3에서 켜지고 꺼지는 건 6초에서 꺼진대요. 그죠? 그게 P21이죠. 그래서 F9 P21 엔터. 그리고 밑에는 아까 컨트롤 C를 했으니까 이제 컨트롤 V만 하면 되겠죠. 여기 가서 컨트롤 V. 그럼 시간은 6초에서 켜지고 9초에서 꺼지죠. 그러면 얘가 켜지는 게 6초고 소등되는 게 9초란 얘기죠. 그게 P22죠. F9 P22. 그리고 또 다시 컨트롤 C는 해놨으니 컨트롤 V만 해도 또 나오겠죠. 그러면 P23은 9초에서 켜지고 9초에서 켜지고 그 다음에 12초 돼서 꺼지죠. 엔터 12초. 안 그래도 12초 되면은 0으로 돌리기 때문에 굳이 필요가 없는데, 이래가지고 F9 P23을 쳐도 돼요. 지우고 가서 del키 주면 지워져요. 컨트롤 Z 누르면은 되돌리기예요. 지우고 del키 누르면 지워지고 컨트롤 Z 누르면 되돌리기 되고, 이걸 단축키는 꼭 아셔야 돼요. 그러면 우선 이 반복은 잡아놨어요. 근데 여기가 P1이 눌려지면 멈추죠. P1이 눌려지면 멈춰라. 그러면 출력에다가 전부 다 P1으로 막으면 되겠죠. 그러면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컨트롤 D. 얘를 컨트롤 I, 얘도 컨트롤 I, 얘도 컨트롤 I, 얘도 컨트롤 I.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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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서 여기를 F6으로 만들고 연결을 했죠. 컨트롤 I 하면 한 칸씩 밀리죠. 그리고 여기서 P1이 눌려지면 소등이 되라죠. B 접점 P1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 개별적으로 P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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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1 넣어도 돼요. 편하신 거 하면 돼요. 그리고 시간을 멈춰야 된대요. 그죠? 남은 시간을 자기가 가기 때문에. TMR이 그래서 좋아요. 전기를 끊어주면 멈춰있기 때문에 시간이. F4, P1 이런 타임챠트 문제 같은 경우는 무조건 TMR 써야 돼요. TMR은 아셔야 돼요. TMR, T-on 그 두 개는 무조건 아셔야 돼요. P2가 누르면 리셋이죠. 여기서 컨트롤 L, 컨트롤 L, 컨트롤 L. 여기서 F3, P2가 눌려지면 Shift F4, M0들을 리셋시키고 자기유지 리셋시켜야 돼요. 그리고 F6, Shift F4, T0, TMR은 리셋시켜야 된댔어요. 이렇게 리셋시키면 되겠네요. 그럼 프로그램 끝났어요. 얘를 이렇게 해도 되고, 그죠? 한번 이래가 실행시키고 여기도 다 막아놓고 또 실행을 시키고 둘 중에 편한 거 하시면 돼요. 다 똑같은 동작이니까 컨트롤 TS 누르고 엔터, 엔터, 컨트롤 Alt MI, Alt TS 누르고 엔터, 엔터, Alt MI를 누르면 시스템 모니터가 나옵니다. 시스템 모니터가 나오면 이제 동작시켜보면 되겠죠. P0 누르면 우선 반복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한번 보시고요. 그대로 돌아가겠죠. 여기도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P1이 누른 거죠. 3초, 3초. 그 다음에 3초. 얘는 없는데 안 그래도 0을 돌리죠. 얘가 무브로 0을 돌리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되고 굳이 넣어도 되고, 그죠? 똑같은 동작이니까 3초 있다가 여기로 들어가고, 그러면 이때 P1을 눌려요. 그죠? 그 다음 소등이 되죠. P1이 누르면 얘가 지금 멈춰 있죠. 선은 지금 얘들은 연결돼 있어요. 얘. 지금 P42가 시간이 멈춰 있죠. T0가 42초에 4.2초에 다시 전기를 주면은 또 돌겠죠. 떼면은 누르고 있으면 지금 출력도 안 나가고 출력이 아무것도 안 나가죠. 그리고 떼는 시점에서 출력이 나가죠. 떼볼게요. 떼면 출력이 나가고 다시 P22가 동작할 때 또 누르면 또 눌렸죠. 출력이 안 나가죠. 그래서 떼면 또 출력이 나가죠. 남은 시간 동안 돌겠죠. 그리고 밑에 동작되고 또 P22 동작 중에 좀 길게 눌렸죠. 동작 중에 길게 눌렸어요. 그러면 시간 여기 멈춰 있단 말이죠. TMR은 전기를 끊으면은 그 시간에 멈춰 있어요. 무조건 리셋하지 않는 이상은 전기가 끊으면은 전기가 소등이 되면 그 시간을 멈춰 있어요. 가만히. 그리고 다시 전기를 주면 돌겠죠. 돌죠. 그리고 또 P1을 누르면 전기를 끊고 다시 또 돌고요. 다시 끊으면 여기 전체 출력의 전원을 내가 P1으로 끊어버렸어요. 그럼 이 출력의 전원이 아무것도 안 나가겠죠. 여기서 전기를 R상이 여기 전기를 줘야 되는데 여기 전기를 멈췄단 말이죠. 선이 끊어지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R이라는 전기가, R상 전기가 흐르지가 않죠. N은 받고 있는데. 그래서 출력이 안 나가는 거예요. 여기 전기 끊어져서, 선이 끊어져서. 그러면은 다시 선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떼면은 비접점이니까 선이 연결되겠죠. 그래서 얘도 비접점이니까 선이 떼면은 연결되겠죠. 그래서 전기가 이쪽도 흐르고 이쪽도 흘려 보내주는 거예요. TM P2를 누르면 리셋이 되죠. 리셋이 됐죠. 그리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짜도 되고, 얘를 지우고 del 여기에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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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T, 컨트롤 T, 컨트롤 T, 컨트롤 T, 컨트롤 I는 한 칸씩 옆으로, 컨트롤 T는 뒤로, 컨트롤 I를 누르고 컨트롤 Z를 눌려도 돼요. 컨트롤 Z는 되돌리기니까 컨트롤 I는 한 칸씩, 컨트롤 Z는 되돌리기, 컨트롤 T 한 칸씩, 컨트롤 I는 한 칸씩 앞으로, 컨트롤 T는 한 칸씩 뒤로, 이렇게 해도 돼요. 여기에다가 112 F4 P1 컨트롤 C, 컨트롤 V, V, V 이렇게 해도 돼요. 똑같죠. 아까 전에 늘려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더 빠르죠. 컨트롤 C, 컨트롤 V를 많이 응용하세요. F5 하면은 선이 연결돼요. F5 컨트롤 C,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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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그리고 내가 모르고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지었어요. 여기서 컨트롤 F8, Shift F8 선이 한 번에 연결되죠. 여기서 F5를 눌려도 돼요. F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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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5 이렇게 눌려도 되고, 여기서 Shift F8 하면은 한 번에 연결되죠. 그래서 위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C, 컨트롤 V 많이 연습하세요. 그러면은 TMR에 대해서 대충 이해가 가시나요? P0가 동작을 하면 M0가 동작이 돼서 자기 유지가 되죠. 때도 이제 전기가 살아가겠죠. M0는. 그러면 M0 인해서 TMR의 전기를 계속 공급을 받아요. 그러면 TMR 비교문을 위해서 그 시간, 내가 12초짜리를 짰으면 12초 시간 안에 내가 비교문으로 전기를 끌어왔어요. 그래서 하나씩 살려준다는 거죠. 하나씩 살려주고 T0가 동작을 하면 12초가 되면은 무브로 시간을 0초로 돌려요. 그럼 0초로 돌리고 다시 전기를 계속 주고 있으니까 얘는 0부터 다시 1, 2, 3, 4, 5, 6, 7, 8, 9, 10, 11, 12가 되겠죠. 12가 되면 또 T0가 T0를 쳐서 얘가 동작이 되면 M move를 치겠죠. move를 시간을 또 0으로 돌리겠죠. T0의 시간을 0으로 돌리면 다시 얘가 M0가 계속 전기를 받고 있으니까 다시 1초, 2초 시간이 계속 돌겠죠. 그러면 그 시간 안에는 비교문으로 인해서 점등이 되고요. P1이 누르는 시점에서 전기가 끊어져요. 그죠? 그러면 이 시간은 멈춰 있는단 말이죠. TMR은. 그러면 그 시점에서 얘들이 다 들리겠죠. 그러면 이쪽 전기를 여기서 다 끊어지겠죠. 아까는 앞에서 끊었고 지금은 비교문을 통과하고 여기서 끊었죠. 둘 다 똑같은 동작이 돼요. TMR도 많이 연습을 하시고요. T-ON도 많이 연습을 하세요. T-ON으로는 TMR을 구현하기가 힘들어요. 자, P0를 누르면 똑같이 동작되겠죠. 누르면 동작이 되고 때도 동작이 되고 3초, 3초. 지금 전기가 이렇게 흐르죠. 그리고 얘 끊어지고 그 다음 전기가 이렇게 흐르고 얘 또 끊어지겠죠. 그 다음 전기가 이렇게 흐르는데 12초 되면 move로 돌리기 때문에 0으로부터 동작이 되죠. P1이 누르면 전체가 다 비접점들이 다 들리죠. 그럼 시간이 얘는 시간을 멈추는 거고 TMR의 시간에 전기를 끊는 거고, 그리고 P1 이쪽 P1들은 여기서 출력이 나갔어요. 지금 이만큼 전기가 선이 연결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서 선이 끊겼다는 얘기예요. 얘는 여기까지 지금 전기가 와 있는 상태고, 선이 연결돼 있는 상태고 전기가 와 있죠. 여기서 이제 비교문하고 얘가 작다를 집어넣으면 얘가 43이니까 작지가 않죠. 그래서 활성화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도 보면 크다 6초보다 크지가 않죠. 43이 여기다 크다 집어넣으면 그러면은 동작이 안 되죠. 근데 여기는 작다 9초 미만이죠. 43은. 그래서 여기는 지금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는 선이 연결돼 있고 여기는 선이 연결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여기도 선이 연결 안 돼 있죠. 다시 떼면은 이제 밑으로 돼서 여기 선이 연결되고 다시 9초가 되면 여기가 선이 연결되죠. 얘들은 선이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죠. 여기까지 전기가 끊긴 거죠. 이거를 잘 비교문을 이해하셔야 되고요. 비교문을 많이 풀어보세요. 비교문은 많이 하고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응용할 때가 너무 많거든요. 응용을 비교문으로 응용하면은 프로그램이 많이 간단해집니다. 타이머를 개별로 써야 될 거를 하나로만 써도 되고, 그죠? move도 꼭 이해를 하셔야 되고, move는 내가 원하는 시간으로 돌릴 수가 있어요. 내가 10초로 20초로 돌렸다. 그러면 얘가 맨 처음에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11, 12초 됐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2초로 맞춰놓으면 2초로 넘어가요. 그러면 2초, 3초, 4초, 5초, 6초 그렇게 세어요. 지금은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다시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세지만 내가 설정값을 만약에 5초로 해놨다. 그러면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한번 세고 나서 5, 6, 7, 8, 9, 10, 11, 12, 5, 6, 7, 8, 9, 10, 11, 12 5초로 설정하면 그렇게 계속 설정이 돼요. move는 내가 원하는 시간대로 시간을 계속 돌리는 거예요.
원하는 시간대로 타이머도 그렇고 카운터도 그렇고 내가 원하는 시점으로 돌리는 거예요. 원하는 시점으로. 내가 5초로 돌리고 싶다. 5초로 돌리는 거고, 6초로 돌리면 6초로 돌리는 거고, 6.5초에 돌릴 수도 있겠죠. 1.5초, 0.25초에도 돌릴 수도 있겠죠. 무브는 내가 원하는 시점에서 돌려야 돼요. 그럼 계속 동작 중에 P1 누르면 언제든지 출력을 끊고, 그죠? 그리고 타이머도 끊고 남은 시간은 이제 붙이면, 떼면 남은 시간을 돌다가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게 TMR입니다. TMR은 딱 도면을 보자마자 스위치가 P0가 눌려가지고 무슨 동작이 돼 있는데 다른 스위치가 눌려져 가지고 얘들을 멈춘단 말이죠. 같은 스위치로도 뭐 멈출 수가 있어요. P0가 다시 P0로 멈추면 돼요. 얘가 P0 한번 동작했죠. 그리고 얘 P0로 멈추면 돼요. 하여튼 동작 중에 끊기거나 뭐가 다시 길어지거나 그래 되면은 누른 시점부터 그러면 TMR 쓰시는 게 좋아요. 얘를 P0로 바꿔볼게요. P0로 바꾸면 맨 처음에 이제 안 들어오겠죠. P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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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0. 왜냐면 P0가 그래도 눌리고 있는 상태니까. Alt M I 한 버튼 가지고도 할 수 있어요. P0 누르면 포지티브로 하면 돼요. 그러면 상관없겠네. 포지티브로 할게요. 그러면 한번 눌려도 계속 동작하겠네. Shift F1 positive예요. 한 펄스만 주기 때문에 계속 누르고 있어도 뒤에 동작은 되겠죠. Enter Alt M I. P0를 누르면 눌러도 이제 자기께 계속 돌겠죠. 아, 이쪽이 계속 멈춰있죠. 얘는 전기를 주는데, 그죠? 이쪽이 다 멈추죠. 다 뗐으면 이제 돌죠. 이때 돌 때 내가 이제 P0를 눌리면 그때부터 계속 멈추죠, 이제. 그러니까 한 버튼 가지고 이거를 지금 하는 이유는 어떤 버튼이 이렇게 시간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뭐 점등이 되고 반복이 계속 되고 있는데 이 반복이 아닌 역방향도 있고 뭐 다른 방법으로도 뭐 반복은 잡을 수 있죠. 도면이. 그 반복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G 스위치나 다른 스위치로 뭘 눌렸을 때 잠시 멈추거나 변동이 좀 생기면은 TMR이 좋아요. 그죠? 멈추거나. 그죠? 그래서 TMR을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라는 거예요. 혹시나 아직은 이 문제가 안 나왔어요. 근데 일시정지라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더라고요. 누르는 순간에 멈추는 거. 그래서 내 문제니까 비교문 이해 많이 하시고요. 그 무브 돌리는 거 이해 많이 하십시오. 이상입니다.